안녕. 제가 오늘 원래 백신을 맞으러 가려고 했었어요. 들리는지 모르겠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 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지? 친구가 오늘 유러피안 컵 경기가 있다고 같이 보러 가자고 그러는 거예요. 유러피안 컵은 월드컵의 유럽 버전? 그러니까 음, 축구 경기죠. 독일이랑 아일랜드랑 같이 경기를 한대요. 같이 보러 가자고 그러길래 제가 아 근데 나 오늘 백신 맞으러 가려고 했어서 맞고 나서 좀 쉬어야 될 것 같다. 다음에 갈게 이랬더니 친구가 만약에 오늘 독일이 지면 다음 경기가 없대요. 아마 떨어지나 봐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오늘은 유러피안 컵을 보고 내일 백신을 맞으러 가게 될 것 같아요. 비가 되게 많이 오나 봐요, 밖에. 아깐 괜찮았는데.
Cheers. Cheers, guys. Finally we're here. Love the beer, he says. Oh, oh god, we nearly, we missed, we missed. We
Oi.
Wait, who got their hands on that? Oi, oi, oi.
Oh, this is from England, right?
Half an hour in this game, we've not seen much of him. All he needs is that one chance, that one momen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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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ford, you beauty, Pickford.
Uh, we are French and uh, we are hated the English.
L, X L, X X L. X X L. X X L. Yeah. Dankeschön.
Über your food.
Aber es darf nicht so viel drin sein, dass das anschlägt.
Diffusion density, it's not important for you, as I mentioned before, it would look like this.
안녕. 저는 이제 백신을 맞으러 가려고 합니다. 오전에 실험 수업 있어가지고 잠깐 학교 갔다가 지금 다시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나가려고요. 근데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 거예요. 오늘 갑자기 십칠 도인가 십팔 도인가 그래가지고 날씨가 추워져서 안에 백신 맞아야 되니까 안에 반팔티 입고 위에 후드티 입고 이렇게 나갈 거예요. 여기 동네는 뭔가 되게 조용하네요.
왼쪽 오른쪽
왼쪽이요.
위에 그거. 자, 양손, 어, 양손 옆에 파이자입니다. 이거.
네.
예, 여기다 눌러주세요.
엄마, 끝난 거예요?
응, 이게 병이에요.
아,
이게서 육 명이 나오는 거.
아,
영, 이 병에서 여섯 명을 해줘요. 예.
오.
맞죠?
네.
다시 쳐봅시다. 줄어드니까 하나, 둘, 셋, 넷, 이십구에 나오시면 돼요.
네, 이십구 일.
이십구에서 삼십구 정도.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빠르게 끝나다니. 저는 지금 집에 왔습니다.
안녕. 저는 지금 백신을 맞은 지 세 시간? 세 시간 반 정도가 됐고 지금은 아홉 시입니다. 아직 밖이 밝아서 아홉 시처럼 안 보이지만 여기는 한 아홉 시 반 정도부터 해가 지기 시작해서 열 시 돼야지 깜깜해지거든요. 그래서 되게 낮이 엄청 긴 느낌이에요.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먹은 거라곤 제가 실험 수업 두 개 들었는데 그 사이에 공강이 있었어요. 그 공강 때 먹은 샌드위치 그리고 실험 끝나고 먹은 도넛 밖에 없어요. 그래서 배고파요. 어쨌든 몸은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멀쩡합니다. 아직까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오! 헐. 친구가 밥을 갖다 줬어요. 헐, 뭐야! 스너퍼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그리고 어! <laughs> 하리보 레인보우. 헐! 친구가 된장국 해줬어요. 그리고 수박이랑 이건 뭐지? 빵이다. <laughs> 아, 다미 언니 고마워. 안녕. 저는 방금 요 메이크업을 촬영했습니다. 오늘 그리고 오늘은 백신 맞은 지 이틀 차, 이틀째죠. 근데 음, 아침에 일어났는데 팔이 좀 아프더라고요. 여기 맞은 요 팔이 살짝 어제보다 조금 더 아팠고 근데 지금은 또 괜찮아졌어요. 몸 컨디션은 괜찮아요. 근데 원래 맨날 새벽에 자는데 어제는 그냥 열한 시에 잠이 와서 열한 시에 잤어요. 열한 시에 자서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났어요. 이게 백신 때문인지 아니면 요새 그냥 피곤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백신 이틀차 후기 팔이 조금 아팠습니다. 그리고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제 마트에 가겠어요. 그리고 필름을 찾으러 가야 돼요. 또 필름을 맡겼거든요. 저저번 주인가? 뒤셀도르프랑 쾰른 다녀왔는데 거기서 또 브이로그를 찍었거든요. 아마 그건 먼저 올라갈 거예요. 근데 <laughs> 거기에 찍을 필름 사진을 지금 필름을 스캔 맡겨놨는데 그거 찾으러 갔다 와야 되고 그리고 마트에 가야 되고 그리고 저녁에는 친구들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몸 컨디션 괜찮아서 그냥 딱히 뭐 요양하거나 그럴 게 없네요.
뭔가 요양 브이로그 하고 싶었는데 어, 평소랑 똑같아서 좋으면서도 뭔가 조금 허무하다? 좀 아파야지 아, 나의 몸의 면역 반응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구나 이러는데 그냥 너무 멀쩡해서 별로 맞았다는 게 실감이 안 나네요. 물론 안 아픈 게 좋지만. 그럼 이제 나가볼게요. 빨래를 널러 왔어요. 왜냐, 살아가려면 빨래를 널어야 하기 때문에. 어, 제가 이걸 사봤는데요. 파스타 빨대. 헐. 이런 거 맨날 인스타에서만 보고 진짜 파는 건 처음 봐요. 어머, 한번 뜯어볼까? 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빨대. 신기하다. 한번 써보고 후기를 남길게요. 여기는 제가 사는 기숙사의 공용 주방입니다. 공용 주방. 여기서 뭔가 처음 찍는 것 같은데, 그죠? 음, 이렇게 아, 냉장고를 채워뒀고 가, 쇼핑백 보니까 치즈를 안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시 넣고 <laughs> 친구가 마라샹궈를 해준대요. 그래서 저는 꿔바로우를 사가기로 했어요.
너무 맛있겠다. 오늘 먹은 거 이거 어제 받았잖아요. 여덟 개 있었거든요. 이거 여섯 개 먹었어요. 너무 쓰레기같이 먹었어. 언니가 간식으로 먹으라고 사준 건데 밥으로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저녁에는 마라샹궈랑 꿔바로우랑 이렇게 먹을 겁니다. 제대로 된 밥을 먹어야겠어요. 아, 요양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던 건데 전혀 뭔가 멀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Und in Köln, und in, in Köln ist man auch begrenzt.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한국인 유학생들은 다 알고 중국인 유학생은 아무도 모르는 전설의 중국 음식점. 음. Ja, nur hundert und hundertzweiundzwanzig bitte. 아, 아, 아. 이십팔 도. 날씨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It's coming home! It's coming home! It's coming! Football's coming home! It's coming home! It's coming home! It's coming! Football's coming home! Come on, England!
Hey guys.
Hello.
Hey.
Hello. I'm secret friend.
Hallo.
Hallo.
Ich bin Engländer.
Ach so. Ich bin Koreanisch.
Und ich denke, das ist coming home.
Ich komme aus Südkorea.
Ach so. Ich auch.
Du kannst Deutsch sprechen?
Really? No. No, not even A eins.
Ach so.
I think.
Let's see. Five minutes.